안녕하세요. 콩필라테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랑 척추 분절 운동이랑 복근 운동 동시에 되는 운동 배워보실 건데요. 평소에 허리 많이 자주 아프시거나 척추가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동작 꼭 따라해주세요. 자, 준비되셨으면 갈게요. 자, 옆으로 앉은 상태에서 무릎 밑에 손을 살짝 끼워주세요. 자, 얘는 이제 앞으로 빠지지 않게 고정할 거예요. 살짝 팔꿈치를 옆으로 날개 펴듯이 되면 여기 팔 안쪽이 살짝 긴장감 유지하시고요. 그대로 발을 들고 뒤로 누울 거예요. 근데 잘못 누우시면 이렇게 툭 떨어지면 잘못된 거예요. 그게 아니라 배에 힘주면서 내 등이 동그랗게 말리는 느낌으로 배에 힘주면서 누워주세요. 그대로 다시 살짝 반동을 이용해서 올라와 주세요. 다시 쭉 내려갔다가 up. 자, 이때 올라왔을 때 발이 땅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. 계속 요렇게 하실 거예요. 자, 준비되셨으면 지금 이 동작을 열 개 같이 해보실게요. 준비. 하나, 올라와서 발바닥으로 박수 두 번 칠게요. 둘, 셋, 넷, <laughs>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한 번 더. 열, 박수. 자, 이제 발 놓지 말고 이 상태 유지하고, 자, 배에 힘주고 이십 초 버틸 거예요. 허리 구부러지지 않게 허리 펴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발바닥 땅에 두시고 쭉 펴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콩필라테스였습니다.